아니, 저거 쌍옆에서
자, 어, English expressions from Greek myth. 자, 영어의 표현들입니다. 어디에서 나온 영어의 표현들이냐면, 표현들이냐면 그리스 신화로부터의 영어 표현들. 그럼 여기 밑에 적인 부분은 다 어떤 내용들이 나온다? 신화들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Greek myths are popular all over the world. 자, 그리스의 신화들은 인기가 있대요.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대요. Some myths have special meanings for speakers of English because they gave birth to many English expressions. 자, 우리가 여기 some이 몇몇의 신화들은 이라고 그랬는데, 자, 이때 some은 뭐랑 바꿔 쓸 수 있나요?
Few.
그냥 few?
A few.
어. 여기 지금 복수명사기 때문에, 자, 원래는 a few랑 a little 수나 양 앞에 다 쓸 수 있지만 지금 여기는 뒤에 복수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a little을 쓰지 못하고 a few랑 바꿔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몇몇 신화들이 가지고 있대요. Special meanings, 특별한 의미들을 갖고 있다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 뭐에 대한 의미를 갖고 있냐면, 자, of 플러스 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영어권에 말하는 화자들을 위해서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죠. Because의 품사가 뭐야?
접속사.
자, 접속사기 때문에 전치사인 누가 절대로 올 수가 없다? Because of. 뜻은 똑같지만 because of랑 절대로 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gave birth to. 자, give birth to의 뜻이 뭐야? Give birth to.
탄생을 하다.
음. 탄생하다. 너무 거창하잖아. 많은 영어식 표현들을 탄생시켰다.
생명.
너무 거창하죠? 낳았다라고 하면 돼. 낳았다. 낳았다. 많은 영어식 표현들을 낳았기 때문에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대요. 그리스 신화가 그렇게 낳게 했다는 거죠. The following expressions are from Greek myths. 다음에 나오는 표현들은요, 어디에서 나온 거냐면 그리스 신화들에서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글에서 이어질 말을 고른다면, 내용을 고른다면, 자, 어떤 내용이 나온다? 그리스 신화. 뭐에 대한? 뭐에 대한 그리스 신화죠?
영어 표현.
어, 영어 표현을 낳은 그리스 신화 중에 하나의 예, 두 개의 예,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following ing가 나왔는데, 자, 이 ing는 동명사인가요? 현재 분사인가요?
현재 분사.
그쵸? 왜요?
Express.
Expressions를 꾸며준
그렇죠. 명사를 꾸며주니까요. 명사를 꾸며주는 것은 형용사죠. 자, 형용사는 형용사 역할하는 것이 바로 현재 분사니까요. 그래서 뭐뭐 하는. 자, enjoy the stories and learn the meaning of each expression. 자, of 플러스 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자, 그리고 이 문장은 지금 문장의 종류가 동사 원형이 문장 맨 앞에 나왔기 때문에 무슨 문이 되는 거예요?
명령.
명령문이 되죠. 자, 이야기를 즐겨라. 그리고 배워라. 무엇을? 의미를 배워 익혀봐봐. 각 표현의 의미를 익혀보아라. 자, 우리가 여기 또 하나 점검할 것은 each인데요. 너네 each가 지금 여기선 원래 each는 품사가 뭐랑 뭐가 있죠? each의 품사가 뭐가 있어요? each는 부정 대명사와 그 다음엔 부정 형용사가 있습니다. 형용사라는 것은 뒤에 누가 나오겠어? 명사가 나올 거예요. 근데 부정 대명사는 그 자체가 명사 역할이랑 똑같은 동일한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는 명사가 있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형용사가 되죠. 부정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자, 부정 형용사가 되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each가 무슨 취급을 한다는 거야?
단수.
그렇지. 자, each는 무조건 단수 취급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expression에 s를 쓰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each하고 그거보다 시험에 더 잘 나오는 것 표현은 부정형용사인 누구였죠? every였어요. every. every 같은 경우는 이 자체는 형용사죠. 그래서 얘 뒤에는 반드시 명사류가 오는데 모든이라는 뜻이면 우리가 보통은 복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얘는 단수 취급해서 절대로 그 명사에 s를 쓰면 안 돼요. 그래서 그게 모든이라는 뜻이지만 단수 취급하는 거기 때문에 시험 문제 잘 나오죠. every, 자, every를 쓸래, all 쓸래? 왜냐면 every도 모든이라는 뜻이고 all도 모든이라는 뜻이다 보니까 근데 뒤에 보면 뭐가 나오냐면 복수명사가 나온 거죠. 복수명사가 나왔다면 정답은 뭐가 되는 것이다? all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네 every랑 all하고 두 개 나왔다면 뒤에 명사가 단수가 나느냐 복수가 나느냐 그걸 보고 결정을 하는 거야. 근데 이제 다음 중 음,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세요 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지금 요 지문 가지고요. 우리는 하나하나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이 아하, each가 단수 취급인데 어! s가 붙네? 그럼 이거 뭐가 된다? X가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거기에 그리스 신화에 대한 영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의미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스 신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 신화 얘기가 <clears throat> 누가 나오냐면 아킬레스가 나오죠. 아킬레스. 우리가 아킬레스건을 건드렸어. 야, 너 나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려, 건드렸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 표현들이 이제 여기 유래가 나오는 겁니다. 자, 아킬레스는 자, 명사니까 문장만 앞에 나온 명사가 주어가 된다 그랬고요. Was the bravest hero in the Trojan War. 가장 용감한 영웅이었습니다. 자, 최상급 앞에는 관용적으로 뭘 쓴다?
뭐
the를 쓰죠. 자, 그런데 형용사의 최상급일 땐 the를 쓰는데 부사의 최상급은 the를 쓰지 않아요. 시험 문제 사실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이 생각하지 않고 있는데 아주 간혹 어, 공식 시험에는 안 나오지만 문제집 같은 것들 풀다 보면 나오거든요. 뭐 어쨌든 나왔으니까 맞춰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부사는 the를 쓰지 않는다. 최상급에서도. 트로이 전쟁에서 가장 용감한 영웅이었어요. When he was born, Thetis, his mother, tried to make him able to live forever by dipping him in the river Styx. 자, 엄마의 지극한 사랑이 나와요. 자, 여기 when이 나왔는데 when의 품사는 전치사잖아요. 전치사가 나왔다는 것은 이 문장의 주어 동사가 몇 개 나오겠다?
음.
두 개예요. 그래서 he was born. 자, 비동사 플러스 피피 무슨 태?
선택.
수동태죠. 태어난 것은 항상 과거 시제고 그 다음에 수동태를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콤마가 지금 나와 있고 그 다음 명사가 나왔죠. 접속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그리고 콤마가 나오고 또 명사가 나왔다고요. 그러면 주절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주어 다음에 지금 또 뭐가 나왔냐면 또 콤마가 나온 거지. 그러면 주어 다음에 콤마가 나오면 어디 앞에 또 콤마가 있다? 동사 앞에 또 콤마가 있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라? 주어하고 어, 동사 사이를 바로 묶어. 근데 여기는 명사 명사가 나왔잖아요. Thetis, 그의 엄마. 엄마, Thetis. 뭘 나타내는 표현이다? 동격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근데 실제로 고등학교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게 뭐냐, 뭐라고 했냐면 여기는 아주 짧으니까 금방 알 수 있겠지만 좀 콤마 콤마를 길게 만들어서 여기 아니면 칸을 바꿔서라든가 to try를 내놓거나 또는 trying을 써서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세요 라는 문제가 자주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주어 다음에 콤마가 있으면 동사 앞에 콤마가 있다는 것을 알면 완전 쉬운 문제잖아요. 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To try, 땡, ing, 땡. 완전 쉽다고요.
어, 그렇게 익혀두고요. 자, 그의 엄마인 테티스가 뭐 하려고 노력했냐면 만들려고 노력을 했어요. 누구를? 그를. 그가 뭐 하도록? 살 수 있도록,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만들고 싶었습니다. By ing. 뭐뭐함으로써. 뭐함으로써냐? 그를 담금으로써. 어디에다가? Sticks, 강에다가 담금으로써 그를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만들고 싶었습니다. 노력했습니다. 자, 우리가 try라는 단어는 여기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게 여기다가 making을 내놓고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세요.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try에 대해서 알아야 될 부분이 try는 목적어 자리에 어떤 형태를 쓸 수가 있다고요? Try to 부정사를 쓸 수 있고 try ing를 쓸 수 있잖아요. 자, try to 부정사의 뜻은 뭐였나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였어요. 자, 근데 try ing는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였거든요. 그러면 시험 삼아 해봤어 벌써? 아니지. 하려고 노력한 거죠. 그러니까 절대로 ing를 쓰면 안 되죠. 자, 그리고 그녀가 이제 어떻게 했냐면 잡았어요. 그를 잡았어요. By one heel, 한쪽 발목으로 그를 잡았다? 자, 한, 한쪽 발목으로 그를 잡았다? 그럼 결국 뭐야? 한쪽 발목을 잡았다는 거죠. 그리고는 어떻게 했냐? Unfortunately, 한쪽 발 잡았는데 까먹은 거야. 자, 뭘 까먹었을까요? Forgot to dip. 자, 엄청 중요하죠. The part she was holding. 주어 동사 또 나왔어. 일단은 forget. 이것도 쌤이 정리해준 거였잖아요. 지금 우리 try하고 같이. Forget 다음에 to 부정사는 뜻이 뭐가 되고요? 뭐뭐?
할 것을.
하려고 할 것을, 음, 할 것을 뭐하다? 잊다. 언제 일이에요? 과거야, 현재, 미래야? 할 것이니까 미래의 일을 나타낼게요. 그 다음 ing는요?
한 것을.
뭐뭐 한 것을 잊다. 언제 일이다? 과거의 일이에요. 자, 그럼 엄마가 담근 걸 까먹은 거야? 담글 걸 까먹은 거죠. 어쩌? 어떤 부분을? 한 부분을 담글 걸 까먹은 거야.
근데 주어 동사가 또 나온 거지. 자, 보세요. 주어 동사가 또 나왔다면 이 두 문장을 또 하나로 뭐 해줄, 연결해줄 뭐가 필요한 거야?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동격의 접속사.
동격인가요? 뒤에 생략된 게 없나요? 동격인가요?
아,
자, hold의 뜻이 뭐야? hold의 뜻이 뭐야?
잡다.
잡다, 개최하다 이런 뜻이 여긴 잡다, 쥐다죠? 그럼 잡다면 반드시 뒤에 뭐가 필요한데?
저거.
목적어가 필요한데 목적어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목적어까지. 요 역할하는 것이 바로 뭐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예요. 그래서 사물이 나왔으니까 which나 that을 쓰면 되는데 which나 that은 뭐 할 수 있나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 뭐 할 수 있다? 생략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가 잡고 있는 그쪽 부분을 담글 걸 까먹은 거죠. 자, 이것도 이제 시험에 잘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나옵니다. 접속 부사. 원인이에요. 담글 걸 까먹었어요. 그 결과. 자, 결과적으로 하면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그 마법의 물. 자, 명사니까 주어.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왔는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온 겁니다. 앞에는 명사 꾸며주겠죠. 그래서 River Styx의 그 마법의 물이 did not touch the heel. 그 뒤꿈치를 건드리지를 못했어요. 컴마 그 다음에 which stayed weak. 이것이 약한 상태로 남아있다. 자, 이것은 선행사가 누구예요? 뭐가 약한 상태로 남아있다? 그 한쪽 뒤꿈치. 그럼 보세요. 지금 여기도 동사가 나왔어. 여기도 동사가 있어요. 지금 동사가 총 몇 개죠? 두 개입니다. 두 개가 한 문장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번째 주어나 동사 앞에 뭐가 필요하다? 접속사가 필요해요. 근데 동사가 나왔으니까 뭐도 있어야 되겠어요? 주어도 있어야 되겠죠. 근데 칸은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은 접속사와 주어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온 거죠. 그래서 이때 which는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근데 문제가 앞에 컴마가 있는 거지. 컴마가 있으면 이때 절대로 올 수 없는 것이 있으니 그게 바로 누구다? that은 쓸 수가 없다. 오케이, 그랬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컴마가 있는 다음에 관계대명사를 우리는 계속적인 용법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다. 이것이 바로 약한 상태로 남아있다는데 어, 얘 같은 경우는 바로 앞에 있는 the heel, 여기 선행사지만 우리가 계속적인 용법에서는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인 경우도 있다 그랬어요. 그런 경우는 관계대명사 누구를 쓴다? which를 쓴다고 했고요. 그리고 수일치를 묻는 문제에서는 한 문장이 저기 선행사니까 걔는 단수 취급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우리가 stay라는 단어를 하나 더 알아보고 stay라는 단어는 음, 몇 형식과 몇 형식에 쓸 수 있다? 일 형식과 이 형식에 쓸 수 있어요.
이형식.
그러니까 자동사죠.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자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 형식의 stay는 어떤 뜻이야? 어디 어디에? 머무르다라는 일 형식의 완전 자동사고요. 이 형식 같은 경우는 뒤에 뭐야? 보어가 나오겠죠.
형용사.
근데 그 보어 자리에 뭐 어떤 품사가 나오냐면 형용사가 나옵니다. 이때 뜻은 뭐뭐인 상태로 있다 이거죠.
되다.
그래서 weak, weak 형용사 나왔잖아요. 약한 상태로 있었다 이런 얘기죠. 근데 쌤이 이 약한 상태로 있다, 어, 뭐뭐인 상태로 있다라는 이 형식 동사, stay랑 같은 이 형식 동사의 종류가 누가 있다 그랬나요?
Stand.
Lie, stay, stand. 그 다음 keep.
Keep.
좋아. 그 다음에 오케이, good job.
Remain.
Remain. 요것들 다음에 형용사는 뭐뭐인 상태로 있다 그랬어요. 자, 근데 쌤이 아까 요걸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제 설명 끝났으니까 저걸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쌤이 정관사를 써야 될 때, 정관사를 써야 될 경우에 신체 부위의 소유격, 신체 부위의 소유격 만드는 방법에 정관사 the를 쓰는 경우를 쌤이 설명했는데 여긴 정관사 the가 없죠. 여기 대명사랑 관사랑 같이 안, 쓰, 안 써가지고 여기는 없는데, 자, 신체 부위의 소유격 방법이 자, 뭐였죠? 동사, 그 다음에 뒤에 목적어, 그 다음 전치사, 그리고 the 신체 부위 이렇게 나온 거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one, 그 the 대신에 one이 나온 거잖아. 대명사가 나온 거예요, 그냥. 그러면 이것들을 해석 어떻게 했냐면 사실은 그를이 아니고 그를 잡았다? 한쪽 발목으로 잡았다. 한쪽 발목으로 그를 잡았다. 말이 안 되잖아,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뭐야? 그의 발 뒤꿈치를 잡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의 발 뒤꿈치를, 한쪽 발 뒤꿈치를 잡았다 이런 얘기라고요. 어, 그래서 보통 옛날에는 여기 전치사를 뭘 쓸래? 여기 전치사가 어, by가 있고 또 in이 있고요. 그 다음에 on이 있었거든요.
그 옛날 고등학교 때 고등학생들한테는 이게 시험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렵잖아. 이게 by는 보통 잡아 끄는 거. 그 다음에 in은 얼굴 표정, 얼굴들. 그 다음에 on은 접촉. 그런 경우에 이제 나눠 썼는데 이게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중학교에서도 다 사라졌죠. 가끔 아주 가끔 독해 지문에 이제 이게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데 어쨌든 이런 건 나왔을 때 시험 문제는 안 나오지만 독해를 할 경우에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그거를 알기 위해서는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음.